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무리 적당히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 병원에서 다양한 검사를 받아도 이상 없습니다 라는 결과만 나와 답답하신가요? 속은 여전히 더부룩하고 불편한데도 말이죠. 사실 이런 원인 모를 소화불량은 자율신경의 문제에서 비롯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이러한 소화불량 증상과 자율신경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에 자율신경 관리팁도 함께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인 소화불량은 주로 음식이나 생활습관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자율신경의 불균형에서 오는 소화불량은 소화기뿐 아니라 다양한 동반 증상을 함께 가져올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속쓰림이나 더부룩함 뿐만 아니라 두통, 불면, 손발저림 같은 증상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생활습관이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하면서 부교감신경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건데요. 즉, 단순히 소화기의 문제라기보다는 몸 전체의 긴장 상태가 소화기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말입니다. 또한 이 경우에는 소화불량 자체만이 문제가 아니라 지속적인 불편감으로 인해서 우울이나 불안이 생기는 경우도 많아요. 이럴 때에는 더 자율신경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됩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율신경 불균형이 의심이 된다면 빠르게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한음에서는 자율신경 불균형으로 인한 소화불량을 치료할 때 환자들의 체질 특성도 함께 고려하고 있고요. 환자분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따라 다른 원인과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맞춤형 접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기허형은 기운이 부족해 쉽게 피로하고 소화가 더딘 경우로 식사 후에 무기력함이 심하고 가스가 잘 차곤 합니다. 그리고 한습형의 경우는 몸에 냉기가 많아 소화가 안 되고 배가 차갑게 느껴지면서 찬 음식을 먹으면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다음으로 습열형은 몸에 열이 많아서 속이 답답하고 입안이 쓰거나 갈증이 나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간울형의 경우는요, 스트레스가 원인인 소화불량인데요. 가슴 답답함과 트름이 자주 나타나고 감정적인 불안이 있으면 증상이 악화됩니다. 각 유형과 증상에 맞춰서 침, 뜸, 한약을 사용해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부교감신경의 기능을 회복시켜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것이 한방치료의 접근법인데요. 한음에서는 체질과 원인에 맞춘 맞춤형 치료를 통해 소화불량을 개선하게 하고 기능성 소화불량으로 진단된 경우에는 첩약보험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 비용이 부담이 줄어 꾸준한 치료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기능성 소화불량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한방치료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치료와 함께 일상에서 자율신경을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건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에요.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명상이나 심호흡 운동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몸과 마음의 긴장을 푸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간단한 심호흡으로 신경계를 진정시키면 몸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소화 기능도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도 자율신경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죠. 자율신경 불균형이 원인일 수도 있는 소화불량은 단순히 소화기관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이 균형을 잃으면 소화기뿐 아니라 여러 신체 부위에서 영향을 미쳐서 장기적인 불편감이 초래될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율신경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유지해서 더 이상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음한방신경정신과였습니다.